저기 횡단보도 건너편.
바풀이? 그럼 바풀이 김밥집 갈래? 아니면 호박골 한식집? 한식집?
상관없긴 해.
아니 상관없길래가 아니라 골라줘.
몰라줘. 김밥 안 먹은 지 좀 됐어.
어 그래? 오케이. 김밥. 어제부터 김밥 타령하는 거 보니까 김밥이 먹고 싶었구만.
어. 연대가 딴 데 있으면 또 모르겠는데.
저기 딴 데 있네 호박골. <laughs> 김밥집 가 그럼. 가자 가자.
한식 우리 많이 먹잖아, 김말대로.
<laughs> 인정. 바풀이 열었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나는 반돈가스 김밥 세트.
김밥 하나에 129.
그래요? 시켜?
아, 잠깐만.
왜? 아 키오스크네.
키오스크.
<laughs> 우엉 김밥? 개맛없겠다. 소울푸드까지. 야무지네. 야무진데? 맛 어떤데?
아직 채소밖에 안 먹었어. 괜찮네.
괜찮아?
약간 짜장 느낌.
에이? 이게 숯불? 이게 우엉.
우와.
당미새우. 공원으로 일단?
쌈밥 먹을 거야.
쌈밥?
어.
왜 별로야?
아니, 별로는 아닌데.
<laughs> 근데
양이 많다 해야 되나, 너무.
좋은 거 아니야 그래?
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냐. 맛은 없지 않아.
어.
근데 양도 그럭저럭 했으면 좋았어. 근데 문제는 맛은 적당한데 양이 많아.
에이? 어.
그럼 무슨 일이 발생하냐.
어.
내가 내 돈 주고 이걸 꾸역꾸역 먹어야 되는.
와.
그러니까 해결 방안은 가격을 낮추고 양도 낮춰.
비싸긴 했어 근데. 근데 그건 안 물었고 공원 어디?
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파는 가게, 이것저것 많이 파는 가게는 각각의 가격을 낮춰서 여러 개 시키게끔 유도를 해야 된다.
아 완전 백종원이네. 대박 대박.
나 5시니까 5종원.
어, 공원 알겠으니까 공원 어디로 가야 되냐면 일단 직진?
20분의 1. Maybe. 안 봐도 주지 뭐.
아니 맞아, 이거 개처 더운데 이거 공원 가는 거 맞아?
<laughs> 너가 선택지 주잖아.
와, 지 혼자 살겠다고 선크림 쳐바른 거 봐라.
마스크 있으면서 벗어.
마스크는 덥잖아! 그래서 지금 벗었잖아.
안면 마스크에
아니 마스크 할까? 그러니까 아까 말했다시피 시원한 데서 앉아있을 때는 공원 나쁘지 않다 생각했거든?
9시쯤에 PC방 가도 안 늦어.
그래? PC방 아니더라도 카페라던가.
그러니까 카페도 되고 9시. 9시면 카페 많이 열 거고.
그래? 오케이!
You only live once? 뭔지 알아?
몰라.
욜로.
야, 좋다.
공원?
어. 오늘 날씨 좋다. <laughs> 개처동하는 거 보소.
가로지를까?
어디로 갈 건데?
가로질러 그냥 그늘로 해가지고 중앙으로.
중앙? 중앙 한번 가볼까?
영상에 본인 안 나와?
어.
씨발, 나는 왜 나와?
그래, 지금 물어볼게. 얼굴 모자이크 해줄까? 아니면 그냥 올려도 돼?
올려, 올려.
진짜?
올려, 올려.
나 이거 유튜브 개 유명해져서 한 적어도 10만 명은 볼 건데?
올려, 올려.
그럴 예정이 미안한데. 10만 명한테 너 얼굴 다 팔리는 거임.
나는 100만 명한테 유명해질 사람이다.
어, 진짜? 그럼 내가 좀만 더 노력해서 100만 명이 보도록 할게, 내가.
그래라. 나랑 좀 약간 파이 안 겹치게. 그래야 200만 명 되니까.
어, 좋다, 좋다. 그럼 나는 컨셉을 야라라는 컨셉으로 잡을까?
<laughs> 뭐 이게?
아니,
뭐 임마? 뭐가 많다. 영상 같은 게.
그러게.
근데 왜 이렇게 뭐라 해야지? 공터 느낌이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. 나무로 좀 치고 광활한 약간 그런.
아, 그래? 아니, 근데 난 이게 더 좋은데?
어, 입수?
어, 아, 물이 있긴 하네?
그래, 임마.
가여우신 사람 있어? 아, 들어가지 마세요. 아, 까비. 그 스타벅스 너가 쏘는 걸로?
뭐래?
<laughs> 올해는.
나 기프티콘 있는데.
어?
어? 스타벅스 기프티콘 있는데.
아, 진짜? 고마워, 잘 먹을게. 스타벅스. 가자, 가자. <laughs> 가자, 가자.
오늘 차로 가는 거야.
예, 수고. 나중에 봐. 줄 별로 없네. 곧 들어가네.
걔네.
어떨래? 부티크 갈래?
부티크가 어디야?
부티크 저쪽으로 좀만 더 가면 돼.
가볼까?
가보자. 온 김에. 여기다, 여기. 여기, 여기.
지나가면서 초록색 뭔가 했더니 여기서 난 거네.
그러네.
환상의 부슈쇼까지.
발까지. 야, 시장도 오고 대전 다 즐겼다.
엄마 이 자식 그냥 초상권은 없어?
<laughs> 모자이크 해드리지. 너 모자이크 필요 없다 했지?
나는 뭐.
<laughs>
없다.
꺼내, 꺼내. 아, 갈게. 수고해요. 안녕. <laughs>
우회전 taking a right to join a lane. 눈치 보면서 들어가 할 때 찾아. 나머진 바빠 계속 레인 바꾸는 사람들. Yeah. 시간만 지나가 자신감 가지고 해와 그냥 천천히 들어가야 해 어쩔 때는.
아슈.
You're making it brighter right through the gray.